자, 이번에 제가 여기다가 ul과 그 다음에 li를 총 세 개를 쓸 건데 여기다가 아이템 한 다음에 달러 이런 식으로 썼어요. 자, 그러면 ul과 li는 display가 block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ul한테 일단 제가 border를 칠해 볼 건데 border 이 픽셀 solid red 뭐 이렇게 공간을 칠할 거예요. 어 근데 바, 예전에 여러분들 제가 body한테는 뭐가 들어가 있다 했죠? 마진이 들어가 있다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마진을 영 줄 건데 어 근데 마진을 영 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위쪽에 이렇게 공간이 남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음, 공간이. 그죠? 어, 원래 body margin 영 주면 요 여백이 사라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왜 안 사라질까요? 자, 제가 여기다가 ul한테 패딩을 한번 줘볼게요. 패딩. 패딩을 십 픽셀 줬어요. 자, 십 픽셀 주니까 이렇게 되죠. 자, 지금 점 사라진 거 아니에요. 어. 자, 패딩한테 십 픽셀 주니까 이렇게 된 건데 제가 이걸 패딩을 영 줘볼게요. 영. 자, 영 주니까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어. 제가 패딩을 다시 이렇게 풀어볼게요. 자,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ul이라는 녀석은 뭐가 들어가 있냐면 어, 패딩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패딩. 어. 그래서 패딩을 일단 영 주니까 이런 식으로 사라지는 거죠. 근데 이게 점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점이 사라진 게 아니라 어, 여기다가 제가 li한테 어, margin left를 그냥 단, 어, 대충 이십 픽셀 이렇게 써볼게요. 자, 자, 지금 점 사라진 건가요? 아니죠. 점 사라진 게 아니에요. 어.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li 같은 경우는 여기서 뭘 해줘야 되냐면 얘는 리스트 스타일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리스트 어, 스타일이라는 속성인데 이거를 보통 none 처리해줍니다. None 처리. 어, none 처리한다. 그러면 얘가 아까 이제 ul한테 패딩을 줘가지고 작업이 됐는데 어, 십 픽셀 주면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영 주면 모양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똑같죠? 그죠? 여전히 똑같죠? 점 사라진 거 빼고는. 자, 마진도 똑같아요. 마진도 제가 십 픽셀 줬어요. 근데 이제 벌려지죠? 공간이 벌어지지만 그 다음에 영 줬는데도 변화가 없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아, 이 패딩이라는 건 현재 ul이 갖고, 가지고 있는 속성이구나. 그래서 ul은 패딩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한테 패딩 영을 기본적으로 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진을 줘볼게요. 마진은 바깥쪽 여백이죠. 그죠? 그럼 마진 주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진을 영을 줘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 보이시나요? 달라붙는 거. 기본적으로 ul이라는 녀석은 패딩과 마진을 둘 다 들고 있습니다. 기본값으로. 그래서 패딩과 마진을 둘 다 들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때 ul한테 패딩과 마진을 뭘 해줘야 된다? 영 처리를 해줘야 돼요. 영 처리를. 어. 그리고 li도 마찬가지로 뭐 해줘야 된다? 리스트 스타일을 none 처리해줘야 되고요. 이게 바로 뭐냐면 ul과 li의 노말라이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보통 요 ul과 li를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여기다가 li를 묶어서 작업을 해요. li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리스트 스타일을 뭐한다? None 처리하거든요.
어, 물론 이제 마진과 패딩은 유엘한테 들어가 있는 속성인데 그냥 이제 한 묶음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차피 엘아이한테는 패딩과 마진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그냥 제가 ul 때문에 이렇게 묶어서, 그리고 li를 별도로 작업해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코드가 길어지니까 저는 일부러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취향 차이예요. 내가 그냥 이제 엘아이한테 정확하게 엘아이한테만 이제 normalize, 그러니까 list style none 처리한 거를 엘아이한테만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면 엘아이를 분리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건 취향 차이입니다. 어, 그래서 요 ul과 li 패딩 마진 영 준 걸 이걸 뭐라고 한다? 바로 이거를 ul li 노말라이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음. 올과 엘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올과 엘아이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normalize 할 때 여기 ul 대신에 뭐라고만 쓰면 된다? 올이라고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걔도 이제 list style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 매겨져 있던 게 어, 제거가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울과 엘아이를 normalize 하는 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